안 그런 사람인 거 다 알고 있다니까.
예, 대장님.
오, 잘 나왔다.
시작.
흥, 흥치뿡이라니.
완료.
예, 알았다고요.
마린, 질럿만 나오면 끝. 마린 질럿 나오면 끝.
시작.
서럽다니. 제가 다 잘못했어요.
후방 지원 대기 중.
합쳐서 저것만 나오셔라. 괜찮은데 그거?
시작.
울트라 괴멸충 가시지옥만 나오면 <coughs> 좋겠네.
완료.
무슨 일이죠? 그렇게 하죠.
아, 마린이 안 나오네.
네.
마린이 안 나와, 마린이.
네.
선아 안녕하세요. 어서오세요.
에이, 깜짝이야. 뭔 일 있어요?
음. 세계 제일의 사기꾼 어서오세요.
후방 지원 대기 중. 네.
완료.
예, 알았다고요. 야, 야근이다.
탱크 미션을 못 깼으니까 그것도 보고, 허크 떴으니까 더더욱 볼 수 있고.
갑니다. 예, 예, 대장.
세계 제일의 사기꾼이면 치사님인가? 뭐 자기를 닉네임이 김청정이라는 것부터 이미 고인물 냄새가 나지 않나요?
완료.
어, 김청정씨라고 돼 있는데, 어, 제 합리적 의심에 의해서 한 오십, 한 칠십 퍼센트 정도는 맞는 걸로?
아, 예.
뭐 아니면 아닌 거고.
하세요.
시작. 손뼈님 보고 배우고 있는 청정수라고요? 그래요? 좀 그렇다 합시다. 근데 제 거 보고는 청정수가 하루만에 고인물이 돼버릴 텐데.
완료.
참 유튜브도 아니니까 아이디를 알 수가 없네. 입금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
시작. 이끌어 주시.
아니 오천 원 아닌가? 만원 드려, 만원 주셨네요. 만원 잘 받았습니다. 미션 내준 사람 제외하고 일 등 하셨으니까 만원. 아우 감사합니다. 감사 감사. 와 라인 왜 이렇게 느려?
완료. 예, 예. 갑니다. 아, 예. 무슨 일이죠?
저거 나와서 그런가?
시작. 완료. 아이씨고. 에이, 깜짝이야.
아 뭔가 마음에 들게 안 나왔다.
시작.
한 분 가시고 개미 뭐 살짝 돌릴게요.
변신 시스템 작동.
탱크 미션 보고
시키면 해. 완료.
잡고
야, 야근이다. 그렇게 하죠. 예, 예, 대장. 시작. 아, 예.
저글링 저글링 미션 이번 판 유한가요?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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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게임 프리하게 하세요. 즐겜
완료.
나왔는데요?
네.
짜잔!
예, 대장님. 갑니다. 예, 예, 대장.
어 기다. 아, 아 가시죠. 윗집 뭐지? 컨하고 바로 볼게요. 아 울트라. 저분 왜 이연속 울트라야?
후방 지원 대기 중. 완료.
저분 이상해. 저분 왜 첫신 울트라야?
시작.
계속하세요.
완료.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. 시작.
님도 뽑을 거잖아요. 아니요, 저 뽑기 실패해가지고 가시지옥 뜬 건데요.
완료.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.
아유, 손흥민 가셨네. 저도 뽑고 싶지만 실패해서.
시작.
야, 뭐야, 요 밑에 집도 울트라네? 저 유사 울트라 뽑았거든요.
완료.
무슨 일이죠?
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.
저그 업.
시작.
뭔 일 있어요?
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.
뭐야, 이거 안 해놨구나.
계속하세요.
완료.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.
유튜브면 이제 이 울트라 각인데. <laughs> 아니에요. 그, 잘 나온 거라니까.
시작.
사람들이 착각하시는 게 저는 그 정도로 사기꾼이 아니에요. 세상에 더한 사람들도 많다고요? 이런 분이나 이런 분이나.
완료.
그렇게 하죠. 뭔 일 있어요?
시작.
물음표라니 왜? 맞잖, 맞잖아. 유튜브에서 그래 그거는.
예, 알았다고요. 가자. 안 좋은 일인가요?
시작.
에이.
하나씩.
번 대기 중.
완료.
알겠습니다. 예, 예. 예. 예, 예.
시작.
아!
무슨 일이죠?
아이고 우모. 아이, 뭐 보스는 잘 잡겠네.
완료.
아, 예. 갑니다. 예, 대장님.
시작.
아, 괜찮아요. 뭐 미션 걸린 것도 없어서 단지 일 등을 못할 뿐이지.
무슨 뭔 일 있어요?
완료.
이제 불곰만 나오면 된다고요? 아니, 이번 판도 불곰 필요 없는데 울트라 한 마리나 괴멸충이나 줬으면 좋겠다. 가시지옥이나. 어.
깜짝이야.
완료.
아이씨고. 예. 시키면 해야죠. 네네.
시작.
치. 왜 이번 거 저글링 잘 남겨두고 있는데
완료. 시작.
말하고 있는데 바로 나올 줄이야? 뭐 그러게요. 바로 나오네.
완료.
네네. 예. 알겠습니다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아, 마린 불편한데 왜 안 나와? 계속 저글링 나왔네.
완료.
그렇게 하죠. 예, 대장님.
이러면 업글.
시작.
기프티콘 보냈어요. 배송지 입력 기기. 아, 기프티콘이 무슨 제가 생각한 뭐 우유, 우유 한, 한 병 이런 게 아닌가 봐요. 한 갑 이런 게 아니에요?
완료.
아니,
안 좋은 일인가요?
시작.
싼 게 아니네요. 아, 근데 저 카누 다 떨어지긴 했어요. 카누, 카누 얼마큼 남았더라?
완료.
카누 그거 옆에 붙어있는 보너스 값 같은 거 있잖아요. 딱 그거 한 개 남았어요. 아이, 그리고 저 고기 생겼으니까 굳이 뭐 컨 안 할게요.
완료.
무슨 일이죠?
굳이 뭐 컨 안 해도 알아서 잡으니까.
야근이다.
아! 아, 잘못 합쳤다. 아!
아, <laughs> 이걸 잘못 맞췄다.
완료.
아, 이거 진짜 노린 거 아니에요, 진짜. 아, 이거, 이거 노린 게 아니야.
완료.
아, 진짜 이거 고의가 아니에요.
완료.
무슨 일이죠?
시작. 완료.
아, 뭐 나와버렸으니 업글은 하겠는데 정말로 고의가 아니었습니다.
시작.
시무룩이라 죄송해요. 어, 사기가 처질 수밖에 없는 운명이었나봐요.
완료.
와, 근데 이 동네도 사기인데? 일 등 동네도 사기인데요?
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.
시작.
아, 왜요?
시작. 완료.
조합은님이 더 사기치는데? 아이, 이 동네, 이 동네 봐요. 이 동네가 더 사기다. 이 동네. 어, 어, 옆 동네가 더 사기네. 아, 아, 근데 옆 동네 좀 늦게 나왔네. 근데 밑에 집은, 어, 아이, 이, 이, 어, 그렇, 그렇긴 하네요.
완료.
조합만? 조합만 그렇네요.
완료. 시작. 완료. 시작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완료. 시작.
도저히 일 등을 못 잡겠는데요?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완료.
저기는 잘못하면 과속하겠다. 그만 보고 합칠까요?
시작.
네, 조합상으로는 제가 좀 사기긴 하네요.
완료.
아, 저글링, 저글링 나왔어요. 어쨌든. 아, 저글링 나왔다.
업그레이드 완료.
시작.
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.
여기 과속, 과속, 과속 나게 했는데, 저기?
완료.
어, 저희도 과속합시다.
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.
이쪽 동네는 뭐 못 따라올 거고, 이제 따라와봤자 여긴데.
시작.
일 등이겠는데?
완료.
남은 건 저거 없으면 해줄게요.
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.
시작.
과속하는 건 뭔 소리냐고요? 라인을 정말 빨리 미시잖아요. 그러면 보스를 잡을, 보스를 잡아야 끝나는데 고, 보스를 잡지 못하고 이렇게 그냥 넘겨버리는 게 그냥 과속, 과속해서 어 그냥 죽는다는 표, 표현으로 그냥 과속한다고 하는 거예요.
완료. 시작.
그래서 저분은 과속사를 하실 거야 아마.
안 좋은 일인가요?
라인은 빨리 미셔도 어, 먼저 가신다. 그렇게 보스딜이 안 나오니까.
완료.
지금 보스딜 해봤자 꽃게 합치면 뭐 나오겠죠.
시작.
근데 합치고 이상한 거 나오면 끝나고. 솔직히 업글 보려면 꽃게 합치는 게 맞다고 보는데. 아니면 지금 가스 모으시고 계셔서 라인 꽃게로 끝까지 땡긴 다음에 합치고
완료.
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.
거기에 올인하실 수도 있고.
시작.
뭐 나오시겠지. 저분이 가스를 모으고 있는지 안 모으고 있는지는 모르니까.
업그레이드 완료.
완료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워낙 다들 사기꾼들이시라서 몰라요, 어떻게 나올지.
시작. 완료.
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.
그래도 삼 위 아니면 상위권이니까 만족해요.
시작.
울트라 세 마리 뽑고 다 업글만 하면 보스 잡기 가능하냐고요? 네 마리는 돼야 될걸요?
완료.
세 마리로 나오나?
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.
그게? 이분 결국 이거 안 합치시네?
시작.
딜 안 된다니까. 합치셔야 된다니까 이거. 딜 안 된다니까 저분. 이러면 이제 아까 모아놨던 악령을 업글 하시면 못 잡으시겠네.
완료.
거봐, 빨리 빨리 업하고 가스를 모으셔야 했다, 됐다니까. 어쨌든 일 등. 일 등.